갈 때는 그냥 뚝방길로 안 가고 밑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주 달리기가 수월하네요. 여기서 건너야지. 건너야 된다. 광희 속도 줄여라. 멈춰. 어? 내일 이화령 올라가야 되니까 오늘 좀 근육을 살짝 어 워밍업 차원에서 좀 고단으로 지금 좀 주행을 해보고 있습니다. 최대한 무릎을 쓰지 않고 어, 엉덩이와 어, 햄스트링을 써서 주행을 하는 방법으로 지금 워밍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포항 해양 일 호. 뭐 하는 거지 이게? 아, 해양경찰인가 아니네. 야, 다시 큰 길 나가려면요. 나갈 수 있나? 못 나가겠, 나갈 수도 있다. 어, 왼쪽으로. 어. 아이고. <laughs> 아, 힘들어. 기어가 아주 높아가지고. 무릎이 살짝 신호가 오는데? 어, 가. 무릎 안 아프냐, 광희?
야.
다행이네. 어?
처음 바-, 봤던 이제 바닷가 근처로 왔고, 차박하시는 분들 많네요. 이제 오늘 그 다운힐 했던 길 올라가서 올라, 올라가, 올라가서 넘으면 차 도착합니다. 여인님은 지금 앞에서 지금 엄마랑 통화하느라고 지금 어머니, 엄마한테 지금 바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아니냐? 어디지? 우리가 왔던 데가? 어, 왔던 데 어디지? 연희야! 어디 가려고 그러냐? 여기 갔던 데 여기 아니야? 오르막길 통과해서 도착했습니다. 쉬지 않고 원스톱으로다가. 어떠, 어, 어떤가요? 원스톱으로 올라, 언덕 올라온 소감이 어떤가요?
야, 못생겼어.
뭔 소리지?
네. 허리가 아파. 자, 자전거를 실을 수가 없네. 이래갖고는. 비 라이더.
비 라이더.
어, 이제 포항의 자전거 여행을 마치고 지금 다음 여행지로 이동 중입니다. 이제 포항에서 자전거 여행 한 소감을 한마디씩 들어보고 마치겠습니다. 자, 강, 강희 어린이 먼저 할까요?
돼지.
일단은 그 포항이 동해잖아요.
네.
동해니까 이제 바다도 보이고 하니까 좋았고요. 바람도 선선하게 불고 날씨도 좋아서 재밌는 여행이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연희 어린이. 아빠가 이렇게 얼굴 잘리고 있네요.
아니, 강의만 보여주려고 했어요.
아, 됐어, 됐어, 이제. 연희 어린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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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바다, 바다도 있고 그래서 경치도 좋았고 날씨도 햇빛이 조금 셌던 것만 빼면은 탈 때는 바람도 많이 불고 선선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저는 어, 포항이 이제 두 번째인가 세 번째가 왔는데, 그래도 자전거를 타면서 뭐 포항 곳곳을 좀 누볐다, 누비면서 포항 구경을 했는데, 뭐 그런 거에 좀 재밌었던 것 같고요. 근데 오늘은 뭐 날씨는 덥지만 선선하니 좋았습니다. 다음 여행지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